초봄의 관리라고 하죠.
보면 흥분 가라앉혀.
언니 미안해요. 흥분했어요.
뭐. 듣고 있어?
응. 와, 피난 적 없나요? 크게 별게 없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뽐뽐뽐 뽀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롱언니네서 자기로 했습니다. 음악방송이나 이렇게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관리를 꾸준히 잘하는 초롱 언니의 힘을 좀 빌려보려고 <laughs> 초롱 언니의 집을 한번 놀러 와봤어요. 초봄의 관리라고 하죠. 네, 이번 편은 초봄의 관리. 우선 메이크업을 빨리 지워야 돼요. 들어오자마자 메이크업을 후딱 지우는 것도 하나의 관리입니다. 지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샤워를 하고 왔고요. 가장 기본이죠. 음악 방송이 있을 때는 무조건 1일 1팩을 해줍니다. 그리고 최대한 오이팩이나 알로에 팩으로 해줘요, 저는. 이거는 사실 관리라고 하기에 너무 기본이라서 조금 민망하네요. 네. 첫 번째 관리! 메이크업을 후딱 지우고 팩을 해준다. 우선 저의 피부 관리는 여기까지고, 오늘은 저는 좀 초롱 언니의 관리가 궁금해서 언니한테 좀 관리하는 방법을 좀 배워볼게요. 언니는 저녁에 뭐 어떤 관리해요?
팔다리에 크림 딱 바르고 자요.
붓기 크림?
네. 일단 매일 발라주고 있습니다.
나는 바디로션을 안 발라요. 무조건 발라요?
나는 샤워하고 바로
핸드크림도 진짜 꾸준히 바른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배도 좀 바를게요.
배도 발라요?
<laughs>
<laughs> 진짜 관리의 신. 진짜 오늘 초롱 언니네 오길 잘했다.
무거운 걸 먹었다, 기름기 있는 걸 먹었다 하면은 식초를 마셔요.
<gasps> 저 오늘이요. 같이 살았을 때 이제 자주 먹었던 게 있는데 최근에 이제 따로 살면서 못 먹었거든요. 그러면 언니는 이렇게 뭘 바르고 마시는 정도는 꾸준히 한다. 와, 진짜 맛있어. 이거는 진짜 데뷔 초 때부터 많이 쓰던 건데 붓기 스타킹. 요즘에는 이렇게 또 짧게 나오는 종아리 붓기 스타킹이 있어요. 근데 제 관리는 이렇게 한답니다. 이렇게 스타킹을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신습니다. 뮤비 촬영장 갈 때는 특히 아예 이렇게 신고 뮤비 촬영장을 가요. 확실히 이건 효과가 무조건 있어요. 이렇게가 진짜 기본 관리입니다, 여러분들. 현장에서 관리가 있으니까 또 내일 우리가 또 관리하는 방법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리 중에 하나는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빨리 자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맞아.
피부에도 잠이 중요하기 때문에 빨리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하세요.
초봉입니다.
어제와는 정말 다른 모습이네요.
카메라 리허설을 하고 왔습니다.
맞습니다. 생방 전인데 저희가 지금 공복이에요.
너무 배고파.
관리를 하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관리를 열심히 하라고 농심에서 광고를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우와!
딱딱딱딱. 바로 누들핏.
Hello.
와우.
여보세요? Hello. 맛있어?
근데 진짜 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요? 저희가 이번 컨셉이 copycat이거든요? Cat이에요. Cat.
고양이가 있어요.
고양이 눈이 너무 귀엽죠?
진짜 귀엽다.
아무래도 우리가 관리를 할 때 짠 것도 먹고 싶고 약간 탕 같은 거 먹고 싶고 찌개 먹고 싶고 그럴 때 딱 먹기 좋은
국물이 그렇게 땡기잖아요. 네. 맞아요.
거더라고요.
진짜 국물이 먹고 싶다 할 때는 이거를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두 가지 맛이거든요. 우선 우리 너무 배고프니까 우리 물부터 따를까요?
네. 이거 어묵탕 맛이랑 떡볶이 국물 맛이래. 나 둘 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야. 나 두 개 다 먹어도 돼?
아, 당연하죠, 언니.
나 너무 <laughs> 배고파.
나도. 저희가 지금 몇 시에 나왔죠? 우리 9시 반부터 과일 몇 개로 버텼거든요.
떡볶이 국물은 액상스프로 되어 있어요.
관리하라고. 그러네?
어묵탕은 분말입니다. 나 되게 디테일하지?
네, 언니.
중요한 게 칼로리가 지금 떡볶이 국물은 150칼로리고 어묵탕 맛은 105칼로리밖에 안 돼.
와우. 와우. 보통 라면이 한 300칼로리는 그냥 넘죠.
이거 면발도 보여드려야 돼. 약간 쌀국수 같이 생겼다. 이게 튀기지 않은 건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칼로리가 확실히 더 낮을 것 같아요.
튀기지 않은 건면이 칼로리가 낮아요?
그럼요. 그래서 더 많이 드시잖아요.
아.
감자 전분,
감자 전분.
밀가루가 아닙니다.
어허.
보면 흥분 가라앉혀.
언니 미안해요. 흥분했어요.
뭐.
지금 냄새 맡고 나 흥분했어. 자, 누들핏 어묵탕 맛. 하, 삼각김밥이랑 먹고 싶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약간 삼각김밥이랑 라면 먹으면 약간 조금 부담스러울 때 먹으면 좋겠다.
아.
식이섬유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다, 보마. 듣고 있어? 여보세요? Hello. Hello. 맛있어? 우와.
맛있죠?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왜냐면 내가 원래는 다이어트 할 때 진짜 많이 굶으면서 다이어트를 했잖아요. 저는 진짜 많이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엔 정말로 맛있게 다이어트 하는 방법들이 많이 늘어난 것 같아. 그리고 저녁에도 야식 라면으로 진짜 많이 땡기거든요, 저는. 그때 진짜 저는 잘 먹을 것 같습니다.
먹을 때 좋겠다, 밤에.
밤에. 이거는 떡볶이. 떡볶이 국물 맛. 옆에서 이제 먹고 싶어가지고.
맛있겠다. 떡볶이 먹고 싶었어, 진짜.
떡볶이 국물 맛.
맛있어.
음! 음!
맛있겠죠?
이 떡볶이 국물 내 스타일이야. 너무 달지도 않아. 단 거 싫어하면 돼.
뭐야? 몇 칼로리야? 150칼로리?
너무, 너무 맛있어. 깔끔하게 매운맛.
진짜 그냥 먹기만 했을 때는 칼로리가 하늘을 뚫을 것 같거든요?
와.
근데 칼로리가 150칼로리밖에 안 한다는 게 신기하네. 그럼 나 맨날 야식 먹을 때 나 이거 먹을래.
엄마 이거 나도 한 박스 줄래?
언니 당연하죠. 두 박스 보내주셨거든요?
아, 진짜?
응.
둘 다 맛있다. 나 이런 면 진짜 좋아하는데.
응, 나도.
그지?
약간 매콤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떡볶이 국물 맛을 추천하고, 약간 시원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묵탕 맛을 추천드립니다.
이게 식이섬유가 1500mg이 들어있대.
그러면 사과 몇 개 들어가 있는 거지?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이면 사과 반 쪼개고,
그냥 사과를 4등분 한 거죠.
아, 3분의 1. 아, 이과 나왔는데.
봄이 이과야?
응.
오, 진짜?
응. 저 구구단 잘 외워요.
무대해야 되는데.
언니 괜찮아요. 우리 관리 중이잖아 지금.
오케이.
우리 원래 같았으면 지금 굶고 있거나 진짜 배고파서 우리가 며칠 전에 진짜 쓰러질 뻔했거든요. 아, 진짜 감사해요.
진짜 덕분에 활동 중에 떡볶이 국물을 먹고 어묵탕 국물을 저희가 마시네요.
잘 먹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본방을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희보다도 더 관리를 더 철저하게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바로 우리 댄서 언니들인데요. 언니들께도 그래서 제가 누들핏을 선물로 드렸습니다. 이게 보통 우리가 관리할 때는 떡볶이를 못 먹잖아요.
맛있다.
관리할 때 이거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응. 떡볶이 국물에 들어있는 당면을 먹는 느낌?
야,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거 많아요. 또 해드려요? 오케이, 또 해드릴게요. 네, 여러분, 지금은 이제 팬사인회를 하러 왔습니다. 계속 우리가 이제 돌아다니고 얼굴도 붓고 발도 많이 붓거든요. 이럴 때 붓기 관리하는 방법, 특히 초롱 언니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게 있거든요. 이거 지금 몇 년째 들고 다니고 있죠?
수많은 사람들의 발을 거쳐간 <laughs>
근데 이거 진짜로 너무 시원해서 침 나와요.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편해서 해외 갈 때도 들고 다니고
한번 어떻게 사용해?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
이렇게 발꼭 발이 되게 엉돌하게 나오나?
<laughs> 언니 발이 되게 얄밉게 나오는데요? <laughs> 아, 원래 이게 얄미운 관리인가요?
되게
<laughs> 지금까지 초롱 언니의 얄미운 관리.
얄미운 관리법이었습니다.
네. <laughs> 아, 초롱 언니는 발 붓기 관리를 이렇게 얄밉게 한다고 합니다.
괄사.
아, 오, 이건 권투할 때는 쓰는 거 아니야? 권투할 때?
얼굴 라인이랑
그거 하다 혹시 얼굴 라인에서 피난 적 없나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아, 아직까지.
근데 여기를 이렇게 또 풀어주면은 빨갛게 살짝 올라오긴 해요.
괜찮은 거 맞아요? <laughs> 네, 여기까지 이제 롱 언니의 관리 비법이었고요. 초롱 언니의 관리 비법도 크게 별게 없네요. <laughs> 이렇게 저희는 바쁜 와중에 관리를 그래도 조금 조금씩 한다. 무엇보다 물을 많이 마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항상 활동할 때는 물을 진짜 많이 마시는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저의 관리 중 하나입니다. 팬싸하러 갔다 올게요. 네, 우리 뽀송이 여러분들 드디어 오늘 하루가 끝났습니다. 지금은 1시 50분이에요. 그리고 우리 판다들이 또 선물 주신 거 다 정리하고 자기 전에 이제 이 편지들도 싹 다 읽고 잘 예정입니다. <laughs> 네, 오늘 하루는 이렇게 끝날 것 같고, 제가 하루 동안 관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은데 진짜 리얼 음방할 때의 관리법이라서 진짜 큰 게 없을 수도 있지만 꾸준히 하는 관리법들이라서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진짜로 오늘 누들핏에서 또 이렇게 광고로 선물을 두 박스 주셨잖아요. 근데 정말로 잘 먹을 것 같아요. 원래 라면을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특히 이렇게 밤에 라면 먹고 싶을 때 너무 땡길 때 딱 먹기 좋더라고요. 맛은 살아있는데 칼로리는 그래도 다른 라면에 비해서 훨씬 이제 낮으니까 관리할 때 먹기 굉장히 좀 덜 부담스럽더라고요. 너무너무 앞으로도 활동할 때 좀 관리할 때 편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주다 보니까 목도 조금 많이 쉬었고 다리가 진짜 많이 부었어요. 그래서 다리 붓기를 좀 마지막으로 관리를 해주고 빨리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짜가지고 종아리 부분 있잖아요. 바디로션 대신에 바른다고 생각하고 살짝 손으로 마사지 해주고, 저는 이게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어요. 작은 거는 이제 얼굴 붓기 뺄 때 많이 사용하고, 이거는 이렇게 종아리나 팔 뭉친 데 이렇게 풀어주면 진짜 시원하거든요. 풀어주고 자는 거랑 안 풀어주고 자는 거랑은 다음날 컨디션이 좀 다른 것 같아. 가장 큰 관리는 일찍 자고 물 많이 마시기. 이게 가장 큰 관리가 아닌가 싶네요. 어쨌든 저의 관리가 오늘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런지 모르겠다만 우리 뽀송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관리는 꾸준합니다. 어쨌든 오늘 관리 꾸준하게 잘했으니까 내일도 화이팅해서 마지막 활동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뽀송이 여러분들도 저처럼 열심히 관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안녕. 지금까지 뽐뽐뽐 뽐이었습니다.